요즘은 날씨가 추운데 그 산에서 불을 피우거나 아니면은 화기 도구, 그러니까 라이터, 성냥 등을 가지고 다니면 벌금을 꽤 많이 물게 됩니다. 특히 뭐 라면을 끓이거나 아니면 삼겹살을 구워 먹거나 이런 분들이 전에는 많이 있었지요. 사실상 많이 있었습니다. 뭐 단속한다고 해도 참 말 안 듣죠.
그게 제일 큰가 보다.
단속 요원이 와도 그렇게 심하게 단속은 안 했는데 요즘은 상황이 달라요.
이 형께가 제일 큰가 보다.
산에서 특히나 국립공원 같은데 이런 데서 담배를 피우거나 아니면은 라면을 끓인다 이런 거 잘 안 합니다.
그러네, 제일 큰 거네.
안 하지만 그 중에는 한두 명 그런 분들 계세요. 그런 분들 요즘은 벌금 물립니다.
먼저 내려가서 보갖고.
그 주변에서 벌금을 물렸다는 소문도 들은 적이 있어요.
회장님 그만 끓여도 돼.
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이제 뭘 하느냐면은 이 발열 냄비라는 게 있어요.
어, 먹으면 뭐 조금만 건더기만 먹어.
이게 바로 발열 냄비입니다. 이거는 화재 염려가 없어요. 그냥 말 그대로 뜨겁게 열을 내는데 이제 그 발열팩이 있어요.
미안 어디 갔어? 마고 미식은 어디 갔어? 미식은 안 왔어요?
그 발열팩을 밑에다 넣고 물을 붓고 그 다음에 냄비를 이렇게 하면은 이 냄비가 압축이 되게 돼 있어요. 공기가 안 통하게. 그러면은 그 물하고 그 발열팩 거기서 굉장한 열이 나요. 그 열로 이 라면을 끓이는데 이제는 노하우가 생기다 보니까 이 라면만 끓이는 게 아니라 그 오뎅 아니면 소세지, 햄 이런 거를 넣고 끓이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거기다 김치도 넣기도 하고 참치를 넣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 산에서 뜨끈한 그 국물을 마시고 있는데, 일부는 또 산에서 취사 금지를 하는 것도 있어요. 근데 그 취사 금지하고 발열 냄비하고는 제가 정확히 잘 모릅니다. 하지만 등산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 음식을 먹잖아요. 종이 한 장, 그 쓰레기 한 장, 젓가락 하나 하나도 남기는 게 없어요. 다 수거해 가지고 옵니다. 절대로 쓰레기 산에 두지 않습니다. 어쩌다 오는 사람들이 막무가내로 쓰레기 버리고 하지요.